저희 건축도시 젠더 아젠다 발굴 연구회는 우리가 지금 젠더 혁신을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고민들을 하고 있는데 향후 이런 것들이 좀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로드맵 삼아 좀 체계적으로 가는 게 어떻겠나 이런 제안을 제가 운영위원회에서 한번 얘기를 했었다가 뭐 좀 모아서 한번 시범을 보여달라 이런 요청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발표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슈를 모아나가고 이런 프로세스를 거쳐서 하는 게 한 방법이지 않겠는가. 물론 뭐 분야별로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은 저희 건축 도시 분야가 이제 융합 분야이기 때문에 좀 다른 특성들을 가지고 있지만 오히려 또 이해하기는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백그라운드에서 설명하고 있는 것처럼요. 저희가 몇 개의 그 덩어리로 나눠서 진행을 할 때 일부러 focus group interview에 모시는 분들을 좀 어떻게 보면은 이 분야에 많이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성격보다는 좀 우리가 공부한 거를 같이 공유해서 교육을 좀 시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좀 욕심을 내면서 모셨던 그런 백그라운드가 있고요. 저희 그 멤버가 5명의 교수들이 의기투합해서 좀 진행을 굉장히 여러 번 <laughs> 만나서 진행을 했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현장에는 장지인 교수님과 류전희 교수님은 함께 하고 계시고요. 다른 두 분 지금 온라인에서 참여하고 계십니다. 지금 간단하게 스케줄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 프로세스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런 이런 절차를 거쳐서 했던 파일럿 스터디 형식이다라고 이제 얘기 드린 거에 좀 맞춰서 지금 얘기를 드리는 건데요. 크게 두 덩어리로 진행했습니다. 전반부는 저희가 6번 만나서 뭔가 브레인스토밍도 하고 어떤 주제들로 이걸 덩어리를 만들어서 해야 되는가, 그렇게 좀 내부적인 공부하는 단계였다 하면요. 두 번째 큰 덩어리는 focus group interview를 위해서 좀 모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설문조사도 하고 모여서 인터뷰도 하면서 서로 배우는 과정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그 focus group interview를 마친 다음에 저희가 어떻게 이 연구 주제들을 이제 발굴할 것인가 internal 회의를 거쳐서 한 21개 정도 발굴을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현재 지금 젠더 혁신 관련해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나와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훑는 과정이 있었고요. 또 우리가 지금 5명이 모두 이런 젠더 혁신 이슈에 익숙한 것은 아닙니다. 반 정도는 좀 익숙하다고 할 수 있지만 또 새롭게 이 분야에 들어오고자 하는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internal 세미나를 통해서 토픽별로 좀 그 논문들을 함께 읽고 책을 읽고 이런 과정을 거쳤고요. 그 과정에 여기 <laughs> 이혜숙 교수님이 꾸준히 들어오셨습니다. <laughs> 연구에 제가 성함을 올리진 않았습니다만, 그리고 그러면서 각자 한 덩어리씩 맡아서 어떤 분들을 모셔서 이 얘기를 함께 나누고 연구 주제를 도출할 것인가 그런 고민들을 하면서 인터뷰 내용도 좀 정리를 하고요. Focus group 인터뷰의 풀을 좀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focus group 인터뷰는 온라인이 아닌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해서 한 2시간 정도 할애를 하면서 녹취를 쭉 했고요. 나중에 어떤 식으로 쓰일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들을 좀 categorize 해서 최종적으로 21개의 토픽을 도출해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리서치 토픽은 저희 편의상 네 덩어리로 나눴는데요. 서로 교차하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자전거를 탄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어떻게 보면 모빌리티이면서도 헬스 웰빙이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지금 같이 연결되어 있는 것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예를 들면 disaster에 해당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헬스 웰빙하고 연결되어 있기도 하고 모빌리티 연결되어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다양한 주제들이 주로 젠더 이슈와 연결된다는 걸 이제 판단을 한 다음에 focus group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먼저 공통 설문조사를 통해서 참여하신 분들이 이런 젠더 이슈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에 대해서 그리고 어느 정도 그 분야에 이런 인식이 제대로 들어가 있는가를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 젠더혁신센터에서 만들어낸 가이드라인이 있습니다. 성과 젠더 관련해서 우리가 연구개발을 위해서 참고할 만한 소책자가 있는데 그걸 참조해서 저희가 좀 기본 설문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젠더 차에 대한 반영 여부도 묻고 왜 그런가도 좀 묻고 혹시 성별 신체 차이 가지고 물리적 범위에 대해서 반영이 되는가, 성 젠더별 데이터 수집이 되는가, 또 분석이 되는가, 이런 현황들을 좀 파악을 하고요. 마지막에 혹시 이런 연구 좀 확장해서 할 때 당신이 참여 의사가 있는가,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굉장히 러프하게 한번 파악을 한 다음에 focus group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흥미로운 게 공통 설문조사 결과를 제가 조금 요약을 해서 말씀드리자면 이게 조금 경험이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이 굉장히 차이가 있고요. 이 개념 인식이 제대로 안 돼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 저희가 뭐 일부러 이런 인식이 있는 분들로 모시자 뭐 이런 건 아니었고 그 분야에 좀 대표성을 가질 만한 분들로 모셨습니다만은, 그리고 또 이 참여 의사에 대해서 놀랍게도 굉장히 방해 요인이 많다는 걸 알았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좀 한참 커리어의 중간에 있는 분들은 publication에 좀 애로가 있어서 굉장히 실질적인 이유로 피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어떤 분야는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빨리 좀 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분들도 계셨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safety disaster, health well-being, mobility, indoor environment 이렇게 나누어서 각 분야 뭐 세부 전공 조금 한 서너 분씩 모셔서 이제 얘기를 들은 경우인데요. 분야별로 너무나 차이가 크다는 게 한눈에 드러납니다. 예를 들면 헬스 웰빙 쪽은 정말 굉장히 많이 그런 쪽으로 인식이 되어 있고 연구도 활발하고 특히 모빌리티 분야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되어 있다는 게 저희로서는 좀 새로운 발견이었고요. Safety disaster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그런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뭔가 시사점이 도출되더라도 그것이 뭔가 좀 젠더 관련된 것이라기보다는 재난약자 이런 어떤, 이건 법적인 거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categorize 돼서 이게 더 진행이 안 된다라든지 어떤 것들은 분야 특성상 굉장히 젠더 이슈에 민감하지만 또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이 많이 공유되기보다는 개인적 관심사로 이렇게 전해지는 경우가 많다. 뭐 이런 것들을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데이터를 수집하고 또 분석하는 것에서는 어떠냐 그랬을 때 오히려 mobility, indoor environment 이런 쪽은 굉장히 활발하게 가능성을 가지고 있었고 역시나 safety disaster 쪽은 취약하고 헬스 웰빙은 오히려 저런 것보다는 다른 연구 중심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focused group interview를 통해서 굉장히 편안하게 다양한 목소리를 담으려고 이제 녹취를 하고 그랬습니다만은 결국 이 연구 과제를 도출하는 것은 저희 몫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누가 이 연구를 하든지 간에 이런 프레임워크에서 향후 연구회를 진행하던 아니면은 연구 과제를 제안하던 가능하겠다 하여 개요와 목표와 주요 내용을 가지고 각 분류 항목마다 좀 찾아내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진이, 저희 연구회 멤버들이 그 덩어리별로 이걸 진행하는 만큼 이것도 나누어서 이것을 좀 정리를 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짧지만 핵심적인 키워드들은 다 들어가도록 했고, 우리가 focus group interview를 통해서 이렇게 만났던 새로운 분들과 어느 정도 추후 연구가 진행될 때 참여 가능성이 있는지를 좀 파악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아카데믹한 어떤 페이퍼로 좀 진행이 될 수도 있겠고, 또 일반인을 위한 책자로 만들어내는 그런 노력도 병행되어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요. 결과적으로 저희가 만들어낸 연구 과제 리스트가 이 정도입니다. 지금 통계 처리가 좀 부족하다는 얘기, 그리고 그 가이드라인 같은 거, 우리 뭐 며칠 전에 그런 큰 사고도 이것을 다시 리마인드 시킵니다만은 안전교육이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그 인터뷰 중에 이제 짚어졌었거든요. 그리고 건강도시와 환경 문제에 있어서는 좀 취약한 계층에 대한 얘기나 마이크로 빅데이터 구축이 우리가 지금 빅데이터 굉장히 hot issue입니다만은 젠더별로 그렇게 민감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조금 더 들여다봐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이런 건강도시와 모빌리티 이런 것들이 실은 굉장히 많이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환경도 뭐 ESG 아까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마는 ESG의 측면에서 볼 때 또 실내 환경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그것이 그 urban health environment와 관련되기도 하고요. 다 서로 엮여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연구에 따라서는 관련 분야의 전문가를 따로 위촉해서 같이 하는 작업도 필요할 것 같고, 아무튼 저희가 long-term으로 볼 때 이런 주제들이 다루어져야겠다, 이렇게 저희가 정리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